금풍생이 구이와 칼슘이 많은 아욱국을 끓여볼 거예요. 금풍선을 찾아라.
어.
판매하는 것 같은데?
줄여서 줄여서. 한번 해볼게요.
파이팅!
이자.
지금 앞치마 매신 거예요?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광경이어가지고 지금.
나 음식하는 거 봤잖아.
아, 카레 맞다, 맞다. 카레 해주셨지.
야, 그렇게 별점을 많이 줬는데 그거 까먹었어?
맞다, 맞다, 맞다. 왜 갑자기 요리를 하시는 거예요?
오늘 되게 중요한 사람이 오고 있어. 그 사람이 왜 중요하냐면 정말 중요한 물건을 들고 오거든. 먹는 거. 그 중요한 먹는 거를 가지려면 밥을.
밥을 해야 돼요?
아, 근데 이것도 사실 그냥 햇반에 싸면 되는데 왠지 그거에는 내가 직접 한 이 솥밥이 필요했는데 내가 지금
솥밥이요? 처음 도전하신 거예요, 솥밥에?
두 번째야.
오.
성공하셨어요 지난번 그러면?
아니, 망쳤기 때문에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어,
쌀을 씻어서 불려야 돼. 이게 이제 1인 가족을 위한 암나솥밥이야.
아, 너무 귀엽다.
뭐 어디 거예요? 뭐야?
우와.
여기 밥을 한단 말이야.
너무 괜찮다.
몇 인분 나와?
내가 집에 있는 공깃밥이 이러면은 두 공기 나오더라고. 그리고 이제 재료도 꺼내놔야 돼. 으짜!
오.
근데 내가 또 주문을, 아, 나 두 개 시켰는데 왜 네 개 왔지 또?
풀이 되게 많네요.
아, 그럼 또 두 개가 세트였는데 언니가 하나 더 시킨 거야.
아, 오셨네.
왔다. 누가 왔지? 룸빠마 누구 왔지? 누가 왔지? 누가 왔지? 예쁜 반디가 왔나? 아, 들어가자. 밥 먹자. 얼른 오래. 얼른 들어오래, 반디.
얼른 오래.
짱기 방기.
반지 없으면 신발 벗고 들어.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너 나한테 후라이팬 있냐 물어봤잖아.
아니, 후라이팬에다 한다고 그랬더니 이 맛있는 걸 왜 후라이팬에 하냐. 이거 그릴에 해야 된다. 그래서 언니 집에 없을 것 같다. 그랬더니 가져가래. 그래서 가져와.
그릴?
기술이 필요 없어서 이게 더 잘 될 것이다.
아, 내가 볼 땐 너희 오빠가 너랑 나를 아예 못 믿었네.
우리가 이제 못할 거다. 그리고 언니 집에 순후추만 있고 <laughs> 이거 없을 것 같다.
아, 후추가 필요해?
이렇게 생선 후추. 귀하신 분 생선.
귀하신 분들과 사랑하는 친구가 도착을 했어요. 이 상황이 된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한 게 <laughs> 같이 어느 날 밥을 먹는데 심지어 이 친구는 생선을 파는 사장이에요.
생선을 파는 사장은 아니고 <laughs> 남편이 셰프라서 저희 식당에 요리 중에 고기도 있고 생선도 있는데.
나 생선 너무 좋아하는 거 알고 정말 자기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생선이 있대. 그거 갈치 다 끝났다고 그랬잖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남편이 미국 사람인 줄 알고 결혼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수 사람이어가지고 내려왔더니 이 생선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이 생선을 막 이렇게 뼈를 씹어 먹고 있길래 왜 생선 저렇게 먹지? 라고 생각했다가 나중에 이제 먹어보니까 이게 너무 맛있어서 이후로 저는 고등어, 갈치 이런 걸 다 안 먹고 있어요. 되게 재밌었어. 자기 집 냉동이 있대. 언니가 그래서 몇 마리까지 줄 수 있냐? 그랬더니 6마리까지 줄 수 있다고.
그랬다? 근데 이제 그 셰프가 손이 크네. 그 셰프가 또 나랑 또 너무 친해. 그래서 우리 집 가는데 그 여섯 마리나 셰프 때문에 그래서 집에는 냉동 가져가지 말고 가게로 받을 오늘 생선 중에 주문을 따로 해서 어제 고속터미널로 생물을 받았어요. 소금집에서 굽기만 하면 돼요.
그거 언니한테 꼭 먹여주고 싶어서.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이렇게.
네.
된 거야. 그날 얘기하는 날도 이 친구 이름을 금풍선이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래.
맞아요. 금풍선이. 아니에요? 아, 금풍생이.
금풍생이래. 그러니까 나도 풍선 중에 은풍선, 동풍선, 금풍선이라고 해서 아, 복처럼 풍선이 불어지고 그래서 막 금값이다 해가지고 금풍선이라고 한 줄 알고 계속 우리 작가한테 금풍선을 찾아라. 어떻게 생겼어?
제가 잘 몰라서 그냥.
이 안에 어떻게 생겼어?
근데 그거 그냥 넣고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맞아요. 근데 예열하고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적어놨어요.
저는 이제 우리 집에 큰 후라이팬을 얼마 전에 사가지고 그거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하면 돼요. 그러면 한 번에 다 구우시죠. 이걸 돌려놓고 저는 오히려 저는 이건 잘 못하는데 후라이팬은 제가 해봐가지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알겠어요. 일단은 그거 찾아야겠다. 비닐장갑.
아니면 집게.
그래서 메뉴가 오늘 뭐라고?
아, 이거 금풍생이 구이와 제가 또 특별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좋은 칼슘이 많은 아욱국을 끓여볼 거예요. 사실 근데 아욱국은 처음 끓여봐가지고 된장이 있어요. 일단 육수를 내서 끓일 거고 밥도 너를 위해서 내가 너희 집도 솥밥 하잖아. 그래서 나도 솥밥을 해볼 거야.
아, 아니, 네.
<laughs> 믿음직스럽지가 않지.
저희 집에서 솥밥은 안 해가지고 레스토랑에서 솥밥을 하는데, 그러니까 언니 되게 멋있네요.
아, 내가 해보겠다고.
이걸 한다는 게.
한번 해볼게요.
파이팅! 시장 가서 보면 좀 더 빨간색이었던 것 같아요. 불 한 번씩 더 하라고 그래서.
야, 얘 좀 찍어봐. 날 보고 있어. 이쪽으로 와봐봐. 눈 마주치지 말고. 뭐 얘들이 입을 약간. 근데 이거를 연락해서 또 바로 보내줄 수 있었던 게 되게 신기하다. 왜냐면 이 생선이 여수 사람들이 시장에서 사서 먹고 서울까지 안 올라오는, 못 올라오는 생선이야.
맞아요, 맞아요.
물 온도를 보시는 것 같은데.
거기 1 안 써요, 언니?
근데 지금 쌀 양이랑 얘네랑 지금 나랑 안 맞으니까 맥스도 물 뭐 이 정도까지 하면 되는 거야. 데이 잠깐 뭐 마실 거 좀 줄까?
저 언니 물 제가 꺼내 마시겠습니다.
냉장고 찬물. 나 아침에 이제 미지근한 물 먹지?
그럼요, 언니. 우리 프랑스에서도 언니가 그렇게 미지근한 거 먹으면서 소금 먹었잖아요.
응.
근데 저는 약간 제가 좋으면 막 꼭 먹어봐 막 이렇게 하고 좀 강요하는 게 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언니는 되게 좋은, 진짜 좋은 조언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소금이 내가 먹을 것도 없어서. 오, 소리 나기 시작했어. 자, 육수를 풀고, 빼고 아욱을 이제 된장을 풀고 아욱을 넣을 거예요.
아, 주고 싶어서 그랬어? 주고 싶어서.
다른 건 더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너무 이런 거 안 넣나? 안 넣어도 되겠지.
넣는 게 더 맛있어요. 말한 것 중에 이거를 언니가 생각해서
너무 조금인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몇 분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아, 아욱국?
팔팔 끓여도
요리가 어떻게 좀 순조로운가요?
사실 좀 후회합니다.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크게 막.
아직 뭐 큰 난관은 없었어요.
네.
아, 근데 약간 이제 이런 거지. 저의 그 요리 짬바가 뽀록 나는 것 같아서 조금 불쾌합니다.
탄내 나는 것 같은데?
줄여서 줄여서 더 줄여. 햇반 있으니까.
언니 혹시 은박지 있어요? 이 탄내가 여기서 나는 걸 수도 있어요.
은박지도 원래 깔아야 돼?
아, 그게 아니라 타는 부분은 은박지로 감싸라고 돼 있어요.
여기에.
야, 그럼 이 접시도 되게 중요하겠다.
맞아요, 언니. 좀 예쁜 접시로 꺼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제일 이쁜 접시 줄게.
제일 예쁜 거.
플레이팅은 완전 지금 제대로인데. <laughs> 완전 고급.
이거 여기서 찍으시는 동안 제가 이거 후라이팬에 해봐도 돼요?
그럼요.
전 후라이팬 좀 자신 있어가지고.
그래, 자신.
후라이팬 안 그래도 있지. 이거 뚜껑 필요해, 뚜껑? 뚜껑? 뚜껑 있어.
네.
이 생선구이 뚜껑.
네, 뚜껑.
이거.
이게 지금 언니 여기 올라온 거죠?
아니, 아직 안 올라왔지. 지금 켰잖아.
그러니까 따뜻한데, 그래도?
자, 드디어.
색깔 미쳤다.
아, 어떡해.
아, 좀 지네.
질어.
아니, 그래도 너무 맛있겠는데요?
밥을 잘 불려가지고.
윤기가 미쳤어요.
너무 많어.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 언니, 나 용기가 생기네요. 언니 처음 했는데 이렇게 잘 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 이거 핫하니까?
이거 살을 그냥 먹어보고 요 끄트머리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맛있지? 어때요? 근데 언니 이거를 이렇게 뜯었잖아.
응.
이게 뼈잖아요.
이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거예요. 처음에 저도 몰랐는데 이거를 이렇게 깨물어서 이렇게 쪽쪽 빨아먹고 이렇게 소리내서 쪽쪽 빨아먹으면 무슨 맛이 나요.
응.
되게 고소한 맛.
응, 응, 너도. 아, 너도 뼈가 먹고 싶어? <laughs> 됐어. 똑똑 빨았어? 응, 응, 이렇게. 알맹이만.
이 끝에 그런 게 있네.
응.
점성이 약간 콜라겐 같은 게 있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다 빼먹고 알맹이만. 그래서 요 테두리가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언니 약간 이 간은 못 먹으니까 여기에 붙은 살.
아, 그런 거야? 우리 서로를 위해서 밥을 해본 게 태어나 처음이네.
맞아요. 맞아요.
생선 들고 와서 구워준다는 거에 나 진짜 되게 감동이었다.
너무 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언니 항상 나한테 좋은 거 많이 주니까 나도 되게 어설프지만 <laughs> 생선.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걱정이 있다. 이거 근데 먹고 싶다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터너시장에 가서 사면 되는데 여수에 있어요.
서울에 있어? 너 진짜 채정안 TV 처음에 우리가 갔던 데가 여수였는데.
투어 짜드릴게요. 다시 가세요. 다시 코스를 짜드릴게요.
다르겠다.
진짜 맛집, 찐 맛집으로다가.
안디야, 정안 이모가 한 밥 맛 어때?
맛있어. 언니 이거 맛있는데요, 국? 이렇게 잘 끓인다고?
괜찮네. 왠지 맛있게 되라고 얘도 물을 좀 여기다 담가 놓을까? 이렇게 좀? 같이?
이거를 약간 어딘가 놓으니.